굿바이 PES2020모바일. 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현재 시간 8시 14분, 앞으로 46분 뒤에 이제 PES2020 모바일을 할 수가 없는데요. 우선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점검이 언제 끝나냐, 그리고 정식 출시는 언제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오전 9시에 점검을 시작을 해가지고 15일 오후 3시까지 점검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일 동안 점검을 하고 연장 점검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검이 다 끝이 나면은 베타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베타 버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일주일간. 그래서 15일부터 22일까지 베타 버전을 플레이하시고 22일부터 정식 출시 나온 2021을 저희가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마지막 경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박지성 선수 무조건 넣고요. 현재 제 최대 오버롤 팀 전력이고, 한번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ES2020 모바일 마지막 경기 갑니다. 자, 슈퍼스타로 하고요. 자, 마지막 상대는 PSG 8이네요. 일단 미네 스쿼드도 저희가 이제 쓸 수가 없어요. 2022 오면은. 그래가지고 그게 좀 안타까운데, 일단 5,900원 스쿼드 있죠. 그거는 이제 2021 때 사용할 수가 없고 자동으로 사라진다는 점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바페, 네이마르, 디마리아 저런 식으로 스쿼드가 짜있네요. 4-2-2-2 포메이션. 이게 제가 오늘 첫 경기이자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은데 갑니다. 자, 연결 안 됐고요.
자, 루메니게. <clears throat> 아, 까비. 아, 저거 진짜 기회였는데 그냥 다 제치고 슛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됐죠. 자, 갑니다. 자, 호베르트 칼로스. 아, 저걸 막네? 디마리아? 자, 네이마르. 자, 여기서 오, 위험했습니다. 저거 진짜 위험했다, 근데. 저거 진짜 잘못 들어갔으면은 멘탈이 좀 나갔을 것 같아요. 자, 루메니게. 오! 이건 와, 나바스 뭐야. 저걸 막아? 완벽한 기회였거든요, 일단은. 진짜로. 바로 원터치로 넣을 수도 있었던 순간이었는데 저걸 막네요. 하지만 이건 못하죠. 뭐야. 굴리트 선수의 헤딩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좀 이기고 싶은데 과연. 자, 라이언 긱스, 긱스. 아, 철통방어네. 오, 잠깐만. 와.
이 실수를 캠벨이. 역시 그 주변에 볼 돌리면 안 돼요. 네, 바로바로 걷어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러면은 모리엔테스를 넣을 수밖에 없겠죠. 후반전에. 와, 이제 이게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전에. 추가 시간은 몇 분이나 주지? 일단 전반전은 여기서 끝이 날 것 같고요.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자, 일단 교체를 좀 하겠습니다.
running still.
모리엔테스를 내가 안 넣었구나. <clears throat> 그럼 5원 넣을게요. 네, 5원 되게 잘하니까 5원 넣고 레이카르트,
mountains in the way keep us from the sea.
그리고
Here
이런 식으로 교체 가겠습니다. 내가 마라도나 쓰고 있었구나, 물어보니까.
where we are, ever strong in the world that we made.
자, 와, 바로 공간 나오죠.
The breeze, see your shadows in the trees.
와, 바로 교체하자마자 바로 넣었어. 역시 델피에로.
Never change.
제가 마라도나를 쓰고 있었다는 거를 모르고 있었네요. 그렇게 공격을 했는데 안 들어가더니 델피에로 선수 감아차기 하나로 그냥 들어갔네요. 진짜 예술이긴 하네요. 감아차기 자체가. 이 델피에로 선수가 아이콘이었으면은 진짜 얼마나 좋았을까. 자, 갑니다. 잠깐만. 레이카르트 선수가 잘 막아줬죠? 오, 역시 칸.
잘 막았고요. 이제 여기서 잘 방어하고 바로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오원하고 델피에로 정도가 있으면은 충분히 역습 때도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오원, 굴리트. 아, 까비. 아, 와, 되게 좋았거든요. 델피에로 선수가 잘 찾고 여기서 굴리트 선수하고 서로 경합이 있었죠. 뭐야, 왜 안 보여줘? 자, 여기서 와, 진짜 8인 이겨야 되는데. 뭐해? 자, 디마리아. 저 디마리아가 오늘따라 좀 짜증나네요. 잘해가지고. 아, 너무 빨리 찼다 저거는. 잠깐만, 저거 오프사이드 역시. 앞으로 한 20분? 추가 시간까지 합치면 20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20분이면 충분히 한 골 넣을 수도 있는 시간이죠. 자, 5원. 아, 잠깐만. 이거 골킥인가요, 설마? 역시나 너무 길었죠? 자, 박지성, 지성박, 지성박. 아, 저거 너무 일찍 들어갔다, 침투를. 자, 굴리트. 아, 까비.
뭐해? 뭐해? 추가 시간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요. 나이스! 진짜 극적인 역전골, 결승골이 나왔습니다. 와, 역시 오원하고 델피에로 넣기를 굉장히 잘했어요. 제가 2019년 때부터 오원을 되게 좋아했고 되게 잘 썼거든요. 진짜 극적인 역전골, 네, 결승골이 나왔습니다. 이제 경기 종료죠. 이제 이 경기도, 이제 이런 모습도, 2020년 모습도 이제 볼 수가 없으니까 뭔가 좀 아쉽긴 한데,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베컴 선수가 되게 잘 줬거든요. 나바스가 잘 막았고, 저때 들어갔으면 완전히 분위기가 달랐을 텐데, 이러고 캠벨 선수가 좀 실수해가지고 디마리아 선수한테 빼앗기고 결국에는 첫 골을 허용했죠. 자, 이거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그냥 감아차기 해버리더니 동점골을 넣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굉장히 위험했는데 칸 선수가 되게 잘 막았고 되게 다행이었죠. 이것도 좀 아쉬웠죠. 그리고 여기서 결승골 깔끔하게 2대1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15분 정도 찍었는데 이제 저도 슬슬 영상 마치고 전 15일, 15일 오후 8시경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아마 연장 점검을 한다고 하면은 그때까지도 아마 연장 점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15일 오후 8시경에 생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